2025, 2, 27, Thursday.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오늘은 튀김우동 작은 사발입니다. 콜아 어서 어서 나오너라 콜아. 네, 첫 콜입니다. 아 진짜 노원입니다. 노원으로 이용하겠습니다. 상계동.
Let's go! All sing your high line with the roller coaster of life. It's time to all choose your timeline on the
안녕하세요. 잘됐고요 리얼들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여기는 수락산역 근처고요. 원래 마들역 쪽 근처신데 5,000원 더 주시면서 스크린 골프를 하신다고 이쪽으로 착지를 변경하셨습니다. 네. 뭐 수락산역이나 마들역이나 <laughs> 오늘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뜨는 콜을 그냥 몇 개를 패스를 해버리니까 은평 가는 거 3만원짜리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왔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의정부 쪽으로 가냐, 아니면은 아예 상계동 태릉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여기 방학동 도봉산역 쪽에서도 콜이 나오니까 그쪽으로 갈까 지금 생각 중이고요. 아무튼 여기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와, 수락산역 초저녁에 오랜만에 오네요. 마들역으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오늘 육군사관학교 입학식이라 화랑로가 엄청 막힌답니다. 장난 아니게 막힌다고. 다행스럽게 저는 외곽으로 와가지고, 외곽도 지금 퇴근 시간이라 차가 좀 막혔는데 생각보다 훨씬 안 막히네요. 네, 그래가지고 신호 없이 바로 와서 금방 왔는데, 저쪽 마들역으로 만약에 갔었으면은 엄청 막힐 뻔했네. 다행입니다. 네. 저는 여기 수락산역에서 좀 외곽 쪽에서 나오는 콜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전동 타는 기사답게 의정부 쪽 그 수락산 밑에 계곡에서 나오는 콜하고, 도봉산 입구 쪽에서 나오는 콜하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수락골에서 나오는 콜하고, 뭐 공주집인가 뭐, 네. 그 다음에 수락산역 먹자에서는 거의 뭐 콜이 지금 시간에 안 나오니까요. 나오긴 나오는데 기사님들도 많고 하니까 의정부 쪽 여기 장암역 쪽 앞에 가서 그 강경 불고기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장암역으로 저기 계단이 있네. 이쪽으로 건너가면 계단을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불편한데 그냥 강경 불고기 쪽으로 가는 게 낫겠네요. 네. 여기는 7호선 장암역입니다. 저 뒤에 보시면 지금 지하철이 대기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종점이라 계속 열차가 출발합니다. <laughs> 지금 단독 배정권 켜놨고요. 한 4, 50분 정도 대기를 해보고 없으면은 그냥 지하철 타고 강남 쪽으로 가도 되고요. 네. 콜이 하나도 없네요. 날씨는 풀렸는데 지금 덕계 가는 게 도봉산역에서 3만원, 가능동 경유해서 가는 게 3만원에 빠졌고, 콜이 없으니까 그냥 쭉쭉 빠지네요. 네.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화이팅 대기하겠습니다. 존버, 존버, 존버. 하남 가는 거 잡았습니다. 와, 여기 풍산동 신한인스빌인데요. 나가면 바로 정문이라고, 정문이네. <laughs> 이거 타고 나가시지 마시라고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습니다. 저희 미사역으로 가서 오래간만에 미사역이 가까우니까요. 송정상이나 아니면 송추 가마골, 털보네 바베큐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손님들 이거 가격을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지? 아. 네, 여기 바로 앞에 하남체육공원 옆에서 네, 그 영덕동 가는 거 잡았는데요. 스파크인데 <laughs> 스파크랍니다. 경차. 네, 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오, 움직이네 차가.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현재 시간 10시 36분. 여기는 신갈 IC 바로 앞에 푸르지오 새로 생긴 아파트네요. 네, 해링턴 아파트 옆이고요. 여기 들어오는 입구가 되게 복잡하네요. 저 여기서 영덕동 나주집 하고 만미정, 만우정, 만수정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콜을 한번 노려보고요. 반경을 넓혀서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영통으로 가려다가 시간이 좀 그래가지고 가까이 여기 신갈 오거리로 왔고요. 저 여기서 대기해보고 없으면 또 기흥구청 쪽으로 가서 대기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늦어가지고 11시가 다 돼가니까 콜이 별로 없네요. 아, 콜이 간간히 뜨는데 빈콜만 뜨네요. 떡볶이 좀 먹으려고 했더니 다 재료가 소진돼가지고 없답니다. 아. 예, 좀 멀리 가려고 했는데 맞춤 콜로 송파 잠실 가는 거 있다고 잡았습니다. 예, 송파로 이동하겠습니다. 기흥구청입니다. 출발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제가 조심히 듣겠습니다. 충분히 들어가는데요?
아니, 뭐 조심해야 하실 건 없고.
야, 네, 네.
들어가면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헬멧 일부러 제가 놓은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거 아, 그래요?
네네. 이게 흔들리지 말라고. 네, 현재 시간 11시 44분. 여기는 송파 더샵 스타파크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가 송파구청 바로 옆이네요. 여기 방이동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르쉐, 오래간만에 포르쉐 탔습니다. 네. 이제 골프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되나 보네요. 포르쉐. 오, 높아. 오, 오, 높아. 오.
아, 오른쪽으로 하면 잠실역, 왼쪽으로는 방이동입니다. 네. 장거리 콜은 이제 그만 타고 중거리나 삥콜, 네, 삥콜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와, 날씨가 춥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12시 넘어서도 밖에 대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이게 프로 단독 배정권이 아니니까 콜이 계속 밀리네요. 예. 아, 단독 배정은 너무 힘이 없습니다. 지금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이거 방이동에서 1시간을 죽고 있네요. 와, 단독 배정권은 콜 진짜 안 주네. 아, 네, 갈매에 가는 거 잡았습니다. 와, 이게 몇 시간을 주네. 1시 넘으니까 콜이 나오네요. 방이동에서도. 갈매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1시 43분. 여기는 갈매동 별내역 근처 갈매동 오피스텔입니다. 네. 와, 지하 맨 밑에 기계식 주차장에 주차시켜드렸고요. 주차할 데가 없어서. 네. 저는 여기서 별내역으로 가서 갈매에서 나오는 콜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콜 너무 없다 진짜. 콜이 진짜 너무 없네요. 아, 너무 없다 콜. 네, 여기 별내역 이마트고요. 와, 여기 뭐 아파트가 아니고 참 생활형 숙박시설을 왜 이렇게 많이 짓는지 모르겠네요. 분양도 안 된다는데. 아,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이스크림 가게 가가지고 뻥튀기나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동행 미라벨, 예, 앞에 가가지고 거기가 별내 중간 정도 되니까 뻥튀기 하나 먹어줘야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프네요. 공릉동 이라서 잡았는데 퇴계원이네요. <laughs> 아이고 이런. 네, 현재 시간 2시 48분. 여기는 태릉 입구역 근처 대동아파트 앞에, 네, 주택가입니다. 주차시켜드렸고요. 출발할 때 그 퇴계원 그 아파트가 지하 주차장이 없어가지고요. 일렬 주차로 지상에 쫙 돼 있었거든요. 한 차를 빼기 위해서 한 4대를 밀은 것 같아요. 4대를 밀고 했는데 도와줬죠. 예, 제가. 아, <laughs> 웬만해서 차 안 미는데 막콜이고 또 집 근처 오는 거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 그래도 와, 막콜 어떻게 공릉동에 왔네요.
또 내일부터 연휴잖아요. 3.1절 연휴. 네, 월요일까지 대체공휴일이어가지고 또 주말 모드가 되겠네요. 네, 삥콜을 더 타야 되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 중랑천으로 집으로 라이딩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이 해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더 고맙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전. 네, 콜이 하나도 없다가 여기 하천 앞으로 지나가는데 갑자기 중계동 가는 콜이 떠가지고 네, 막콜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3시 24분 여기 건영백화점 뒤에 경남 아파트고요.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단지 안을 한 바퀴를 뺑 돌고 일렬 주차했습니다. 일렬 주차. 여기는 지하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연휴가 오늘부터 시작인가? 연차 낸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